예수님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하늘의 신령한 복을 가지고 오신 분이 그렇게 저주를 받았지만, 예수 믿는 우리는 예수님이 대신 저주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복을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는 이론을 펼치는 사람들이 무섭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뭘 하고 따라오그랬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따라오라. 죽었다 이 말입니다. 자기 부인해라 이 말이죠. 물론 우리가 스스로 자기 부인해서 갈 수 있다면 이것은 불교예요. 근데 자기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오라는 이 말은 너는 죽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께 죽었다는 이 말이죠. 세상에 대해서 죽었고 내가 세상을 보니까 죽은 세상이고 세상이 나를 볼 때도 내가 죽은 자로 보이는 것, 그게 제자들의 삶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 한번 보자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신 저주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를 믿고 따르는 자들이 과연 어떤 복을 받았는지, 가장 많은 복을 받은 사람이 사도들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 계시를 받은 자들, 친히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목격한 자들, 이들 사도들이 어떤 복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세상에 오래 살았습니까? 부자가 되었습니까? 건강하고 평안했습니까? 잘 죽었습니까? 여러분, 열두 제자들 중에 거의 다 죽었어요. 한 명. 이건 물론 성경 밖의 기록으로 또 남아있는 것이지만 사도 요한만이 자연사였어요. 그런데 자연사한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 갇혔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오래 살아남아야 한 이유는 있어요. 그 불같은 성질을 부숴내기 위해서. 그래서 이 사도 요한이 그냥 자연사, 나머지는 다 순교했잖아요. 순교. 그 전설처럼 그 나오는 얘기가 베드로는 어떻게 죽었다 그랬어요? 예, 내가 예수님처럼 나는 십자가 바로 못 박혀 죽을 자격도 없어. 나는 거꾸로 매달아 죽어주십시오. 그러니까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죽었다는 이야기가 흘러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번 보십시오. 다 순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 십삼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으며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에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이게 누구 말씀입니까? 사도예요. 바울 사도의 이야기입니다. 바울 사도만 아니라 다른 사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도가 어떻게 세상에서 성공했습니까? 부하게 되었습니까? 존귀하게 되었습니까? 영광 받았습니까? 아니에요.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고 정처가 없고 모욕을 당한 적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적 참고 비방을 당한 적 권면하고 지금까지 세상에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된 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입니다. 그러면 예수를 믿고서 복을 받는다는 이 복이 도대체 무슨 복이냐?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예수님이 무슨 복을 받았는지, 사도들이 무슨 복을 받았는지.
그래서 이 사도들이 다 순교했잖아요. 순교. 이런 순교라는 것은 죽은 겁니다. 이런 세상에서 아무리 어마어마한 일을 하더라도 그 사람이 죽어버리면 실패예요. 여러분들 어떤 계획과 꿈을 가지고 내가 이것을 이루어가겠다 막 열심히 달려가서 한 구십오 퍼센트 완성되었다 할지라도 그 사람 죽여버리면, 죽어버리면 그건 실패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기독교에서 가장 영광을 뭐로 보죠? 순교로 보잖아요. 그러면 복음 전하러 가다가 주님께 순종하다가 죽어버렸어요. 근데 왜 실패를 안 그러고 가장 큰 영광이라 그럴까요? 그 이유가 뭐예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복들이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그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면 이미 뭐에 들어가 버렸어요? 하늘의 신령한 복 안에 그 완성 안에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순교를 영광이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에서 죽어버리면 실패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어버리면 주를 위해서 괜히 살기 싫다고 자살하는 그런 죽음 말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에 의하여 죽은 자들은요, 순교라는데 그건 영광이에요. 왜 영광이에요? 이미 완성된 하늘의 세계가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다 이루었다 하신 그 십자가 안에서 열려지는 하늘의 영광의 세계를 바울이 본 거예요. 사도 요한이 봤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들은 세상에서 내가 찌끄기 같은 대접을 받을지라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왜? 이미 하늘에 완성된 세계가 다 보고 왔죠. 보고. 그게 계시를 받은 사도들이에요. 오늘날 천국 받다 지옥 받는 그 전부 가짜들입니다. 그 엉터리예요. 사도들이 본 이 하늘나라는 사람이 표현할 수 없는 말, 감히 <laughs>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세계를 보고 온 거예요. 말로 할 수 없는데 막 말로 잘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지옥이 있더라, 천국이 있더라, 천국에 가니까 뭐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이 뭐 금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건 후세인이나 쓰는 것이죠. 이 엉터리 같은, 아니, 어떻게 영적 세계를 물질로 이야기하는 겁니까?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완전한 예수의 영광의 부활의 세계 속에 참여하는데 무슨 그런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들, 세상에 통하는 얘기를 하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말로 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늘의 신령한 복이 도대체 뭐냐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늘의 신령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의 모습이 이렇게 성경에 명명백백하건만 왜 성경에도 없는 온갖 세상의 성공 스토리를 들고 와서 성경에 비슷한 구절 찾아가지고 구약과 신약도 구별 못하면서 구약은 그림자이기 때문에 물질적인 언어로 표현합니다. 양떼 소떼 많아진 걸 복이라고 해요. 근데 신약에 와 보십시오. 무엇이 복인지. 그리스도를 위해서 핍박받는 것이 복이라 그럽니다. 가난한 게 복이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밖에서 가난한 게 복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가난이라는, 나는 파산한 자입니다. 나는 의가 없는 자입니다. 그 사람이 뭐 수백억대 재산가를 할지라도 나는 거지입니다. 주님 앞에서. 자기가 아무리 착한 행실로 살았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 앞에 볼 때 문둥병자입니다.
주여 나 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물 가지고 날씨든지 불 가지고 태운든지 내 안과 밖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가난한 심령이에요. 그걸 복이라 그래. 그걸. 그걸 복이라 그러잖아요. 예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 예수 앞에서 내가 얼마나 지금까지 살아올 때 내가 내 주인으로 살아왔고 내가 내 왕으로 살아왔고 내가 나를 하나님으로 여기며 살아왔는가를 발견되어지고서 내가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인 죄인 맞습니다. 내가 예수님 죽인 죄인 맞아요 라고 그 예수를 믿어, 예수가 믿어질 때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속한 하늘의 신령한 복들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만드시고 하늘의 썩지 않을 기업을 주셨다는 이런 복이 이제야 눈 떠여지고 그 복의 세계로 한 걸음 한 걸음 들어가면서 그 사랑의 높이와 깊이가 얼마든지 그 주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좋은지 이것 때문에 목숨 걸고 나가더라 이 말이죠. 근데 우리는 뭐예요? 예수를 몇 년 믿었습니까? 예수를 몇 년 믿었는데 아직도 하는 복의 이야기가 그저 썩어질 거 없어질 거 그런 걸 복이라고 얘기하고 있으니 그 세상으로부터 온 겁니다. 세상 사람들도 좋아하는 복이라면 그 세상으로부터 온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온 건 마귀로부터 온 거예요. 죄 때문에 탐욕 때문에 주어진 육신의 정과 안목의 이생의 자랑으로 오는 것, 그거 복 아닙니다. 일 장 삼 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이 한 절 말씀이 벌써 삼 주째 지나가잖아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복주. 왜 이 말씀을 이렇게 많이 말씀드려야 하느냐면 우리가 그동안 무슨 복에 찌들어 있었어요? 썩어질 복, 세상 복, 없어지는 복, 시체한테 달려드는 독수리 떼처럼. 동물의 왕국 같은 데 보십시오. 사람이나 짐승이나 들판에 죽으면 누가 달려들죠? 시체가 막 달려들잖아요. 죽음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는 것처럼. 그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이 뭐냐라고 하니까 사 절입니다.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오늘 요것까지만 보겠습니다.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여기서 창세 전이란 말은 인간이 전혀 손 쓸 수 없는 시간과 공간 아니에요. 하나님 나 구원시켜 주세요. 이것 안 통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저 사람 구원시켜 주세요. 이 통하지 않아요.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이게 무슨 복이라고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에요. 그래서 구원받는 당신 언제 구원 얻었습니까? 이게 엉터리예요. 그러면 뭐라고 그래라 했어요? 창세전에 구원 받았다고 하세요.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에서 택하심을 따라.
예수를 믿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것이 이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에요. 그러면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을 입은 이것이 복인데 그 복의 목적은 다음 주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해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는 것이 그 택하심의 목적인데 이런 복들이 사 절부터 십사 절까지 그게 하늘에 속한 복들을 마구마구 지금 쏟아내 놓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전에 우리가 택함을 입었다는 것은 결코 우리가 선택한 거 아니에요. 모든 종교는 인간이 신을 향하여 정성 바쳐서 복받자는 게 종교입니다. 근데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종이 되시고 십자가에서 살을 찌고 피를 흘려주셔서 나를 먹고 마셔야 산다는 이게 복음의 소식이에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믿어요, 못 믿어요? 사람들이 못 믿었다 이 말입니다. 스데반 돌로 쳐 죽였다 이 말이죠. 세상의 복이 아니니까. 하늘에 속한 복이니까. 그럼 누구만 믿느냐? 내가 창세전에 택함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떻게 압니까? 내가 창세전에 택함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떻게 알아요? 이 복음이 믿어지면 내가 예수 죽인 자인데 예수님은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대신 죽으심이 아니면 나는 지옥 가야 마땅한 죄인입니다. 라는 사실이 여러분 마음에 믿어지신다면 그건 역사라는 것은 지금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오늘 그게 믿어진다면 이건 내가 지금 결단하고 선택해서 믿은 게 아니고 언제 약속된 거예요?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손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되는 겁니다. 창세전에 누가 약속했는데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이 약속한 거예요. 저 지훈이 저, 제 저거 한 구원하자고 창세전에 한 택해 놓으셨다면 이, 이 이천십이 년 이 사월 달에 이 말씀이 들려지는데 그냥 해무로 한 대 맞든지 어? 뭔가 마음에 믿어져. 이 거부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저항을 할 수 없다. 저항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어떻게 저항하겠어요? 그럼 밖에 나갔을 때 갑자기 소나기, 소나기가 확 들판에 소나기가 쏟아지면 어떻게 돼요? 비 맞아야지 어떻게 합니까? 그 소나기 다 피할 수가 없잖아요. 소나기를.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는데 누가 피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이 복은 내가 원해서 받는 복은 하나도 없어요. 보세요. 제가 예수님의 말씀드렸고 제자들 몇 사람 얘기를 들었잖아요. 그런 복 여러분 받기 원합니까? 안 원합니까? 받고 싶은 사람 한 명도 없죠. 그런 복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그런 복 받기 싫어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받기 싫어요. 오지 마세요 하는데 덮쳐오는 걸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바울이 부득불 해요. 부득불. 안 할 수가 없었어. 주께서 뒤를 밀어붙였는데 어쩌란 말입니까?
그래서 창세전에 택했다는 것은 뭐 지금 내가 극적인 체험을 하고 어떤 무엇을 통해서 나왔다고 할지라도 전혀 내 자랑할 게 없어요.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만 복음을 듣고 믿게 돼 있어요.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대로 하심이라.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위를 보고 구원 안 해요. 우리 행위로 구원받은 한 명도 없습니다. 창세전에 영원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대로 우리를 예정하신 거예요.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시느니라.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복음을 드러내신 거예요. 이 선포를 제가 여러분들 믿으라고 강요할 수 없습니다. 이 선포할 때 여러분들이 믿어지신다면 그게 영원전에 언약된 백성이다 이 말이죠. 그렇게 우리가 부름을 받은 것은 결코 우리 행함이 아닙니다. 영원전에 하나님의 은혜대로 예수 안에서 택함을 입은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나타나셔서 이천 년 전에 나타나셔서 사망을 패하시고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완전히 드러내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은요, 썩지 아니할 내용입니다. 썩고 더러워지고 쇠하여지는 것은 복음의 내용이 아니에요. 썩지 아니함을 드러내신 복음을 믿는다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오늘날 죽음이 있는 것에 독수리가 모여들듯이 그리로 꼬여드는 이 수십만 명의 군중들 한번 보십시오. 도대체 교회에 뭐하러 옵니까? 뭘 원해서 교회를 오느냐 이 말이에요. 예수의 십자가에 관심 없으면, 그분의 죽으심, 그분의 살과 피에 관심 없으면 오지 마십시오. 그냥 가십시오. 그냥 노십시오. 그래서 주님께서 때가 되어 불러주시면 그때 오십시오. 오늘 한국교회가 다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이 복에 환장한 기독교인들아, 다 떠나가라고, 다 떠나가라고. 썩은 것을 구하면서 주여 주여 부르고 있는 자들이, 땅의 것을 구하면서 주여 주여 부르고 있는 자들이, 그게 마귀가 씌어서 그런 것이지 어떻게 그리스도로부터 온 사도들이 그런 기도했습니까? 예수님이 그걸 말씀하셨습니까? 이거 에베소서에 보시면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얼마나 어마한 것인지 그걸 말씀하는데 우리가 평소 기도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그 복이 얼마나 엄청난지. 그래서 일 절에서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그 내용을 말씀하고 나서 이 내용을 알게 해달라고 바울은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기도하는데요, 그 기도의 내용 중에 썩을 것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그 복이 뭔지 좀 알기를 원합니다. 이 늘푸른 교회 성도들아, 이걸 지금 간절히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하늘에 속한 복이 뭔지 좀 알기를.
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 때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전도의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약속하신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과 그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에 관한 것이 복음의 내용이어야 합니다. 교회에서 들어야 할 내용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그 믿음과 경건함과 진리의 지식과 영원한 생명의 소망, 소망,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할 하늘에 감추어진 그 아들의 영원한 기업, 그거 이야기하고 그거 말하고, 아무도 그 얘기 안 하는데, 아무도 그 얘기 안 하는데, 세상에 나가보니까 아무도 그 얘기 안 하는데 교회 왔더니 그런 말 하는 사람 이 늘푸른 교회에 한 명이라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명이라도. 그 사람 만나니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얘기하는 한 사람이 있어야 그걸 교회라고 해요. 근데 늘푸른 교회 사람 중에 그 이야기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면 이건 교회 아니에요. 그냥 취미단체입니다. 그냥 심심해서 온 거예요. 이런 교회는 만 명이 모이고 십만 명이 모이고 백만 명이 모였다고 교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은 자만 이 복음의 말씀을 인하여 감사하고 이거 교제하고 싶고 이것과 만나고 싶고 일주일 뒤하면 야, 그 형제도 같은 복을 이야기하던데 내가 그 집사를 좀 만나고 싶다. 이런 집사가 과연 우리 안에 있느냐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러한 신령한 복에 대한 관심과 열의와 기쁨이 있기는 한 것입니까? 오늘 읽어드린 성경의 말씀들이 정말 우리 마음의 아멘으로 받아들여진다면 그 사람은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제 더욱 힘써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 더 알아가기를 소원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하늘에 속한 모든 영적인 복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에 주어지는지를 좀 맛보며 체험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그 은혜의 세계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좀 더 알아가는, 그래서 나와 세상에 간것도 없고 구속하신 주님만 더 분명해 보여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잠시 있다 사라질 썩을 것에 어떻게 그렇게 아직도 목을 매는지, 죽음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여들듯이 우리도 여전히 관심이 죽은 것, 썩어진 것, 이미 심판받은 것, 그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우리들임을 인정하고 고백하오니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이제 우리의 걸음을 돌이켜 주셔서 썩지도 않고 더럽혀지지도 않고 쇠하지도 아니한 하늘의 기업, 그 아들의 피로 만들어 놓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이제 조금이라도 맛보게 하시고 맛본 만큼 더 깊이 맛보게 하시고, 그래요 주님이 약속한 그 세계를 이제는 눈에 보이듯이 분명하게 보여지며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종말의 시대에 사람들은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 더한 이 시대 속에서 참으로 썩지 아니할 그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함께 걸어갈 때에 우리의 형제자매들이 격려가 되게 하시고 힘이 되게 하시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이것이 소망이 되게 하시며 서로 그 한 목표를 향하여 걸어갈 수 있는 성도들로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